포셋. 1847년 6월 11일에서 1929년 8월 5일. 50여 년간 영국 여성의 참정권 획득을 위해 여성운동을 이끈 여성운동가이다. 영국 최초의 여자대학 중 하나인 케임브리지 대학 뉴넘 칼리지를 설립하였다. 주저로 여성의 승리 그리고 그 후 등이 있다. 잉글랜드 서퍽주 출생. 50여 년간 영국 여성의 참정권을 위해 여성운동을 이끈 지도자로서 1867년 급진주의적 정치가이며 케임브리지 대학 정치경제학 교수였던 시각장애인 H. 포셋과 결혼, 남편의 좋은 반려자로서 그의 활동을 도왔다. 1871년에는 영국 최초의 여자대학 중 하나인 케임브리지 대학 뉴넘 칼리지를 설립하였다. 주요 저서인 정치경제학 입문 Political Economy for Beginners는 남편의 경제학 강요를 더욱 쉽게 해설한 것으로 이탈리아, 에스파냐, 러시아 등 후진 제국에까지 번역, 보급되었다. 한편 남편도 그녀의 여성 참정권 운동을 도왔고 1918년 마침내 약 600만 명의 영국 여성에게 참정권을 부여하는 인민대표법이 통과되었음은 물론 그 여파로 10년 뒤에는 모든 영국 여성에게 남성과 동등한 투표권이 부여되었다. 제1차 세계대전 때는 여성 조직을 동원, 조국을 지원한 공로로 정부로부터 대임 칭호를 받았다. 저서에 여성의 승리 그리고 그 후 등이 있다.